혹시 당신도 이런 마음인가요? 암웨이로 돈을 벌어서 부모님께 더 좋은 걸 드리고 아이들에게 부족함 없는 삶을 주고 싶다. 그 마음이 진심이라면 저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사람입니다. 암웨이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일이 아닙니다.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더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의 시스템을 만드는 일입니다. 매달 쓰던 생활비를 소비로 끝내지 않고 그 소비가 내게 수입이 되어 돌아오는 구조. 저도 처음엔 막막했습니다. 하지만 방향을 제대로 잡고 시스템 안에서 배우고 실천하니 시간이 흐를수록 수입보다 더 큰 자신감과 자유가 생겼습니다. 암웨이는 판매가 아니라 가족을 위한 선택이자 성장의 플랫폼입니다. 진심으로 잘하고 싶은 마음, 그 마음이 있다면 저는 당신의 옆에서 도와드릴게요. 혼자 시작하지 않아도 됩니다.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며 함께 나누는 길, 그 길에서 저는 당신에게 현실적인 방향과 힘이 되어 드릴 겁니다. 저도 같은 길을 걸어왔기에 당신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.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